어, 세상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가치를 판단합니다. 고가의 옷을 입고 비싼 가방을 들고 외제차를 타는 사람들에게는 허리를 굽혀 인사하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옷을 입고 저렴한 가방을 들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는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길을 가다 보면 남루한 옷을 입은 어르신들에게 예의 없이 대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형편이 어려워 보이는 아이들에게 함부로 말을 하고 무시하는 모습도 종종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 사람의 껍데기에는 관심이 많지만 그 사람의 내면에 대해서는 무관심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정반대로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긴 여행을 떠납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이 바로 베들레헴이라는 마을입니다. 이때 마리아는 만삭이었고 진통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집도 마리아와 요셉에게 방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할 수 없이 마리아는 마구간에서 아들을 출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습니다. 왜냐하면 여관에 있을 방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민족에게 첫 아들이라는 존재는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중요합니다. 가문의 대를 이을 자죠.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복을 물려받을 귀한 존재가 첫 아들, 첫째 아들이기 때문에 그 유대인의 그 흐름이 그래요. 뭐 요셉과 마리아에게 이 아들 예수는 첫 아들이었습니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자녀인 것이지요. 하지만 자신들의 첫 아들을 감쌀 좋은 옷도 없었고 또 첫 아들을 누일 좋은 아기 침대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부재했습니다. 그렇게 아기 예수는 강보에 싸여 말구유에, 그냥 강보란 말은 그냥 말 그대로 보자기입니다. 보자기에 둘둘 말아서 말구유. 구유가 뭡니까? 말의 여물통 아닙니까? 말의, 말의 밥그릇입니다. 거기다가 예수님을 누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자신의 첫 아들을 보자기로 싸서 마을 여울통에 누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아기 예수는 보잘것없어 보였을 것입니다. 그냥 말 밥그릇 위에 보자기에 싸서 둘둘 말아 놓여진 그 아이가 뭐 귀하게 보이겠습니까? 좋은 옷을 입은 것도 아니고 깨끗하고 비싼 침대에 누인 아기들과 비교할 때에 초라하기가 그지없는 것이지. 근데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요, 보자기에 싸여 말 여물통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아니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왔어요. 어떻게 이렇게 알고 찾아왔는지 와서 아기 예수께 절을 하고 유향과 몰약과 그 가져온 이 귀한 예물들을 아기 예수께 주고 갑니다. 이게 웬일인가? 또 갑자기 목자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요, 그 아기 예수께 경배합니다. 목자들은 천사의 그 음성을 듣고 유대에 나신 왕 되신 그 예수님을 알고 그 천사의 소리를 듣고 와서 경배를 했다는 것이죠. 여물통에 누인 그 아기 예수를. 그리고 천사들의 찬양이 이곳에 가득했습니다. 아기 예수를 싸고 있는 강보, 그리고 예수가 누워있는 그 말구유, 이것이 아기 예수의 가치를 결정짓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보자기에 쌓여있고 더럽고 냄새나는 말 여물통에 누워있지만 아기 예수는 하나님의 본체입니다. 사람 되어 오신 하나님 그 자체이십니다. 그리고 그는 온 인류의 구원자이십니다. 그 어떤 환경과 상황이 이 사실을 부정할 수가 없는 것이지. 비록 말구유에 강보에 쌓인, 그래서 누워있는 아기 예수이지만 그 존재와 그 가치는 그 어떤 환경의 여건에 의해서 함몰되거나 무시되지 아니하는 온전한 가치를 가진 그 예수, 오늘 베들레헴의 그 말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의 가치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예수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때부터 우리의 가치를 결정짓는 것은 우리의 환경이나 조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온 천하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신 것이죠. 내 안에 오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난해도, 때로는 우리가 연약해도, 때로 우리의 건강이 좋지 않아도, 때로 우리가 실패를 해도, 때로 우리가 거절을 당해도, 우리에게 상처가 많아도, 남들과 비교해서 초라해도, 약해도, 보잘것없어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는 여전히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구원자이시고 왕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가치인 것이죠. 성탄절에 예수께서 성육신하셔서 하나님이 사람 되셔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제 세상의 어떤 환경과 조건도 우리의 가치를 결정짓지 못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가치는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존귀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분을 내 안에 담고 있기에 우리의 가치도 빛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귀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탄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시려고 그분이 오신 거예요. 그게 성탄의 축복입니다. 성탄을 우리가 기리고 그날을 기뻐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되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지요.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힘이요, 나의 의로움이요, 나의 지혜요, 나의 생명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좋아하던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은 피할 바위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방패, 구원하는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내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가 나를 수많은 원수들로부터 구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이렇게 자기의 힘으로, 능력으로, 구원으로, 방패로 의지하고 믿고 그분과 함께 살았습니다. 수많은 원수들로부터 그가 공격을 당할 때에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시게 하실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다윗을 승리하는 인생으로 살도록 인도하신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성탄의 축복을 받은 우리들은 이제 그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 살아갑시다. 그분의 도우심을 입고 그분의 은혜를 입고 그분의 능력을 입고 그분의 도우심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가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며 돌을 주느냐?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하나님을 돕다 뭐합니까? 그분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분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분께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여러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원과 필요를 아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염려를 맡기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상황을 주님께 이야기하고 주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며 주님의 인도와 지혜를 구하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성탄의 축복을 받은 자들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강력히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찾지 않는데, 구하지 않는데, 두드리지 않는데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승리를 위하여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 그분을 마음에 모시고 그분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인생의 출발이 인생의 매 순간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성탄의 축복이 여러분의 심령과 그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득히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이 성탄에 하나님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나의 힘과 능력과 방패와 산성과 하나님 능력으로 삼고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풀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 모두를 세워주십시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오늘 그분 앞에 나아가 그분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